된장, 겨자, 고추장, 그리고 고기 한 점. 우후! 고기 먼저 먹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양파와 삼색 소스를 같이 먹어요. 음, 식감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음. 양파도 달아요, 달아.
음. 밥이 입에서 씹으니까 단맛이 나요. 단맛이. 음식은 조리를 어떻게 해서 먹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똑같은 음식인데 조리 방법에 따라서 건강한 음식이 되기도 하고 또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되기도 합니다. 나 코무코는 그 기름의 음식을 조리하지 않습니다. 물에 조리를 합니다. 물에, 물로. 물로 익히고, 물로 삶고, 물로 찌고. 겨자도 맛있습니다. 아, 매워. 아, 코. 눈물 나왔어, 눈물. 눈물.